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지캠프에서 전자파트에서 근무 중인 권의두입니다. 예, 이번 강의는 저희가 전자파트에서 하드웨어라고 하는 PCB를 설계하는 과정을 EasyEDA라는 무료 툴을 사용해서 개발하는 과정을 한번 좀 같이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EasyEDA라는 무료 툴로 PCB를 설계하는 과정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직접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설계하는 과정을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많은 분들이 전자 설계 하드웨어적인 지식을 많이 갖고들 계시겠지만 그래도 하드웨어적인 지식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도 상당수 계셔서 기초부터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하드웨어 제작 과정을 한번 먼저 볼 건데요. 일단은 저희가 보통 전자제품을 개발한다는 관점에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크게 이제 개발이 들어가고요. 그 중에서 하드웨어를 개발할 때 있어서 사전에 미리 이제 기능 구현이나 제품에 대한 스펙이라고 하면 규격이, 개발하려고 하는 제품 규격이 다 정해졌다는 가정하에 본격적으로 개발을 시작하게 되면 저희는 먼저 사용할 부품을 선정하게 됩니다. 어떠한 성능을 내기 위해서 많은 종류의 부품이 있습니다. 회사별로도 다를 수가 있고 또는 부품의 성능이 high-end, middle-end, low-end, 가장 기본 기능만 갖고 있는 부품도 있고 더 많은 기능을 갖고 있는 부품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품마다 각각의 스펙이 있어서 규격이 있어서 전기적인 용량이나 또는 온도나 여러 가지 특성들이 있어서 만들고 개발하고자 하는 제품의 특성에 맞는 부품을 선정해야 되고 부품의 특성, 성능뿐만이 아니라 부품의 가격, 그리고 납기, 그리고 MOQ, 그 발주하는 과정까지 다 고려를 해가지고 적합한 부품을 먼저 선정을 해야 됩니다. 물론 개발 과정에서 일부 부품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부품을 다 결정한 다음에 개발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1번에 부품 선정을 먼저 두었고요.
그 다음에 부품 선정이 끝나고 나서야 저희는 회로 설계를 하게 되는데요. 사실 여기서 회로도 설계라고 되어 있지만 이거를 저희가 EGA tool로 작업하기 전에 사실은 손으로라든가 뭐 일종의 그림을 그려서 부품의 결선이나 그런 것들을 사전에 다 정해 놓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미리 수작업으로 회로를 꾸며서, 직접 꾸며서 다 검증을 한 다음에 회로 설계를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회로 설계를 뭐 여러 번을 수정 반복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보드를 꾸며서 보기도 합니다. 만약에 그 과정이 끝났다고 하고, 회로도를 설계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설계된 회로를 바탕으로 해서 PCB artwork를 하게 됩니다. Artwork라고 하는 거는 실제적으로 이제 회로도에서는 어떠한 핀과 핀이 만나고 그게 어떤 선으로 이어진다는 거를 결정만 하는 단계고요. PCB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만들 PCB의 사이즈와 부품의 위치와 그런 것들이 다 정확하게 정해진 상태에서 설계하는 것이 PCB artwork입니다. 뭐 레이아웃이라고도 별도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PCB를 생성을 하게 되면은 이 이제 PCB 설계된 PCB를 이제 PCB 제작을 위해서 Gerber 파일이라는 포맷으로 변환을 해서 PCB 공장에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PCB Gerber 파일을 공장에 전달을 하게 되면 공장에서는 그것을 CAM 파일 작업을 해서 공장에서 알맞는 PCB로 재설계를 해서 PCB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대략 보통 PCB 물론 규격이나 크기에 따라서 제작 기일이 정해지지만 뭐 PCB를 급하게 발주를 하거나 하면은 뭐 당장에 1박 2일로 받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일반적으로는 보통 일주일 정도, 3박 4일 정도, 작업일만, 순수하게 작업일만 3박 4일 정도 걸려서 PCB를 제작하게 됩니다. 그 제작된 PCB를 저희가 손으로 받게 되면 SMT를 치죠. SMT라는 거는 일종의 조립 과정입니다. PCB에다가 부품을, 납땜을 통해서 부품을 얻는 과정이죠. 소량 같은 경우에는 보통 수작업으로 처음 제작하는 PCB는 수작업으로 한두 개 작업해서 보드에 이상이 있는지, 보드가 잘 동작하는지 확인을 해보기도 하고요. 뭐 SMT가 그렇게 이제 뭐 번거롭거나 비용이 부담이 되지 않는다면 외주업체에다 바로 SMT를 칠 수도 있겠으나 SMT 과정을 뭐 한 개를 하든 100개를 하든 그 일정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대부분 수작업으로 한두 개는 먼저 조립을 해보는 게 일상 통상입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조립이 완료가 되면 저희가 이제 하드웨어 엔지니어가 돼서 테스트하고 디버깅을 하죠. 어떤 분들은 이 테스트 디버깅을 잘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거의 모든 보드가 처음 제작을 하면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실수일 수도 있고 또는 어떠한 계산이 잘못됐을 수도 있고 또는 뭐 부품이 잘못 들어왔을 수도 있고 또는 부품의 뭐 스펙이 맞지 않을 수도 있고요. 불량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경우에 있을 수도 있는데 초기에 이제 만든 이 보드들은 대부분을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 문제를 찾아내는 것이 테스트 과정이고 찾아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디버깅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드웨어 개발이 1차, 뭐 완전히 끝난다고 아니고요. 1차적으로 완료가 됩니다. 이 전체적인 과정에서 저희가 이 EGA tool이란 이 PCB 설계 tool을 사용해서 하는 과정은 이 2번, 3번, 4번, 이 세 개 과정을 이런 PCB 설계 tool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세 개 과정을 하는 것을 같이 해볼 것입니다. 이제 저희 학습하게 될 전반 내용을 우선 살펴보면요. 당연히 이제 EasyEDA tool 사용법을 학습하게 될 거고요. 내용을 좀 상세하게 보면은 저희가 회로도를 생성하는 걸 먼저 봐야 되고요. 그 회로도 생성과 함께 이제 그 생성된 회로를 사용해서 단면 PCB, 가장 간단한 PCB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단면 PCB라고 하면 이제 through-hole, 아까 through-hole 부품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SMT 부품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부품에 대해서는 약간 뒤쪽에서 다시 보게 될 거고요. 그래서 단면 PCB 생성하고, 그리고 단면 SMT PCB를 생성해보고, 그리고 양면 PCB 생성하고, 양면 PCB가 아무래도 조금 단면보다 복잡해지겠죠. 그리고 양면 SMT PCB를 생성해보고, 그 다음에 그 자동 연결이라고 해서 그 부품 간의 핀 연결을 해주는 방식을 배우게 될 거고요. 그리고 회로 모듈을 한번 만들어 보고 모듈 PCB도 만들어 보고 그리고 symbol footprint를 심볼 생성을 할 겁니다. 이 심볼이라는 단어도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회로도에서 부품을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내는 게 심볼입니다. 그리고 footprint 생성하기. Footprint는 artwork 과정에서, 심볼은 회로 과정에서 필요한 부품을 나타내는 게 심볼이고요. Footprint는 artwork 과정에서 부품을 나타내는 것이 footprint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component 생성하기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symbol과 footprint, 어떠한 하나의 부품에 대해서 symbol과 footprint를 매칭시켜서 하나의 부품에 대한 정보로 가져가는 것이 이제 부품을 생성하는 과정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수동 연결 방식 트랙 연결. 위에서는 이제 자동 연결 방식 트랙 연결이 있었죠. 이거는 이제 저희 툴이 자동 연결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회로에 맞게끔 artwork를 자동으로 해주는 거고요. 수동 연결은 그 툴의 도움을 받지 않고 사람이 하나하나 일일이 연결을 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자동 연결인데 왜 수동 연결이냐 하시겠지만, 사실은 컴퓨터가 아직까지 그렇게 100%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부분 수동으로 하고 어떻게 연결이 되더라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연결들은 자동으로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PCB 설계 일반 사항에 대해서도 좀 과정에서 알게 될 텐데요. PCB artwork 부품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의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PCB artwork routing 가이드라인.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트랙 연결이랑 라우팅 가이드가, 라우팅이라고 하는 게 같은 비슷한 용어가 될 겁니다. 부품과 부품의 핀을 연결하는 행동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PCB artwork 다중 레이어 설계 일반 사항. PCB는 여기 왼쪽에서 이미 단면, 양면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거는 저희가 겉으로 보이는 면만 얘기한 거고요. 저희가 보이지 않는 면도 그 내부에 이룰 수가 있어서 2층 기판, 4층 기판, 6층 기판, 뭐 10 몇 층 기판까지도 지금 있죠. 보통 이제 보드 하나를 접합하면 2씩 늘어나기 때문에 2층, 4층, 8층, 16층 그렇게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회로도 없이 PCB 설계하기. 저는 일반적으로는 회로를 만들고 그거를 자동으로 PCB로 변환해서 사용하게 될 건데, 어떤 경우에는 뭐 간단한 회로, 뭐 PCB 설계여서 회로 없이도 설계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회로도 다중 페이지 작업하기. 예, 요 부분은 이제 좀 더 복잡한 회로일 경우에 회로를 여러 장으로 나눠서 이제 그리는 과정을 볼 거고요. 예, DRC, 예, design rule check. 이거는 artwork에 해당되는 PCB 설계의 PCB 레이아웃과 관련된 기능이고요. 레이아웃 할 때 미리 룰을 정해 놓으면 그 룰을 이제 벗어날 경우에 경고를 띄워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룰을 정하는 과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회로도와 artwork 연결하기. 예, 회로도를 artwork로 바로 converting 해주는 과정이겠고요. 저희가 copper pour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저희가 보드를 완성하고 이제 설계랑 artwork를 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보드 전체 면에다가 그라운드 같이 그런 거 이제 그라운드로 전면을 깔아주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multi-layer PCB, GND plane, 전원 plane 추가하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아까 4층 기판 같은 경우에 1층과 맨 바닥면, 뭐 4층 기판이라고 하면 4층이 되겠고요. 그쪽은 이제 부품을 얹는 면이기 때문에 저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2층과 3층 이쪽은 보통 다 그라운드로 깔거나 또는 한쪽 면은 전원, 하나는 그라운드, 하나는 전원면을 깔기도 합니다. 그래서 쉽게 보드를 전원을 쉽게 따오거나 그라운드도 쉽게 가져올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전류 전압과 관련된 트랙 넓이, 동박 두께에 관련, 예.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뭐 좀 기존에 경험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아, 이거 아실 텐데, 저희가 라인을 그릴 때 그 라인을 두께를 얼마를 결정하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트랙 넓이 계산하는 법도 볼 거고요. 그리고 crosstalk 노이즈, 예, 뭐 이거는 이제 보드 설계하다가 노이즈를 발생시킬 수 있는 요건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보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다 뭐 PCB 제작 관련인데 이렇게 설계가 끝나고 나면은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마무리 단계일 수도 있는데, 일단 PCB artwork 파일을 생성하죠. 거기다가 solder mask를 표시를 합니다. Solder mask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부품을 이제 조립할 이제 납땜하는 면을 solder 그 면을 말하는 거고요. 마스크라고 하는 거는 그 면에서는 그 면은 이제 그 저희가 PCB에 보통 녹색, 검정색 이런 도료들이 입혀져 있는데 우리가 조립해야 될 면은 그 도료가 묻으면 안 되기 때문에, 마킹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거기를 피하게끔 처리하는 것이고요. 실크 스크린 파일은 우리 보드에 이제 하얀 글씨로 보통 많이 정보들이 기입되어 있죠. 부품 이름이나 부품 뭐 name, 아니면 뭐 LRC 같은 경우는 뭐 부품 R number 또는 뭐 PCB 제조 날짜 등 흰색 글씨로 막 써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저희가 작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PCB 제작 준비 과정. 예. 이제 그 PCB 이제 실크 스크린까지 하면 PCB 발주 전까지 어떤 거를 해줘야 되는지 보겠고요. 그다음 패널 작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아마 저희가 직접 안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어떠한 PCB를 절단면, 그러니까 저희가 PCB를 접해 보신 분들은 간혹 보셨을 텐데 하나의 큰 판에 여러 개 PCB가 올려 있을 수 있고요. 또는 내가 필요로 하는 면은 절단하도록 처리하는 게 있어요. 그런 절단 작업도 처리할 수 있고 표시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런 것까지 맞추면은 이제 Gerber 파일을 만들게 됩니다. Gerber 파일은 일종의 공장에서 이제 PCB를 이제 생산하고자 할 때, 예, 표준 포맷으로 예, 만들어지는 것이 Gerber 파일이고요. 예, 저희는 설계된 PCB 파일을 공장에다 넘기는 게 아니라 그 설계 완료된 거를 converting을 해서 표준 Gerber 파일로 만들어서 공장에 넘기게 됩니다. 그 넘길 때 PCB 이제 발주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PCB 발주가 그냥 파일만 두고 이거 생산해 주세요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많은 옵션들이 있어요. 아마 그 옵션들을 아마 살펴볼 거고요. EasyEDA 쪽에서는 PCB를 발주하는 예, 그런 공장과 연계가 돼 있어서 EasyEDA로 설계 완료된 것들을 웹페이지에서 바로 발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중국 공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BOM을 만들어서 그 웹사이트에서 부품까지도 발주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부품은 아니고요. 예, 그쪽에서 구비하고 있는 부품 또는 그쪽에서 준비를 할 수 있는 부품에 한해서만 예, 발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PCB 관련된 기초 지식들을 살펴볼 건데요. 예. 뭐 저희가 일단 PCB를 설계를 하려면, 예, 사실 기본 부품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해야지, 예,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이 없어서 아예 시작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예. 사실 저 지식으로 따지면 너무 많은 정보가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꼭 필요한 일부 내용만 이따 뒤쪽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압, 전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셔야 뭐 단순히 얘기해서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연결하는 일도 없겠죠. 예, 그래서 전압, 전류에 대한 간단한 기본 지식을 갖추셔야 되고, 그리고 저희가 툴을 다루려면, 예, 아무래도 PC 컴퓨터를 다룰 수 있는, 컴퓨터를 다룬다기보다는 OS를 조작할 수 있는, 예, 능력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PCB 응용 분야라고 여기 좀 돼 있는데, 뭐 전자제품이 있는 곳에는 항상 PCB가 거의 있다고 봐야 되겠죠. 전기 제품, 전자제품 모두 PCB를 쓰는데, 일반적으로 전기 제품은 배선만으로도 사실 이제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전기 제품은 이제 좀 약간 고압의 전기를 쓰는 경우가 전기 제품이라고 하고, 저희처럼 낮은 전압의 DC 전압, 직류 전원들을 쓰는 게 전자제품이라고 하죠, 보통. 예, 그래서 consumer 제품, 예, 우리 자그마한 우리가 쓰는 핸드폰부터 해서, 예, 선풍기, 뭐 일반 가정에서 쓰는 제품들이 다 consumer 제품에 해당되고, 그다음에 차량용 제품, 예, 요새 전기차들 지금 계속 발달하죠. 점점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겁니다. 다 전자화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 관련 제품, 이 또한 마찬가지죠. 의료기기들이 다 전자제품, 전기적인 센서로 적용돼서 다 전자제품으로 바뀌고 있고, 예, 그리고 방산, 항공, 예, 군사적인 거, 그리고 전력산업, 예, 이건 뭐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되고요. 교육산업, 요새도 뭐 교육 아이템 무지 많죠. 예, 아, 죄송합니다. 교육산업에서도 많이 제품을 필요합니다. 가장 쉬운 예로 우리 학생들도 태블릿, 핸드폰으로 요새 수업을 하죠. 예. 그리고 PCB 수요란, 예, PCB를 이렇게 설계하는 거는 되게 오래된 역사지만, 계속적으로 우리 예, PCB는 점점 더 많이 쓰이죠. 예, 그래서 전자제품이 계속 개발되는 한 저희 PCB는 계속, PCB 설계 과정은 계속 필요로 할 겁니다. 그리고 PCB tool하고 제조 방식도 계속 진화되고 있어요. 컴퓨터 상황도 좋아지고 점점 tool도 이뻐지고, 예, 옛날 PCB 설계 tool 보면 예, 딱딱하고 참 난해했는데 점점 UI도 좋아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인터넷하고 IoT 시장, IoT Internet of Things이라고 해서 예, 제 인터넷에 인터넷망에 연결되는 제품들이 많이 늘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PCB 수요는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예, 그 다음부터는 PCB 계속해서 PCB 관련된 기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